슬레이트 한번 쳐봐. 하나, 둘, 셋.
이렇게?
어, 됐어. <laughs> 헤이, 헤이! 오. 헤이, 헤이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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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와, 죄송합니다. 너무 빨랐어. 까비, 까비, 까비. 어이구. 괜찮으세요? 까비! 까비! 어메. 오케이, 헤이. 까비. 와, 대박. 못 차겠지 저거. 끊겼다고? 왜? 고정 그게 풀렸나?
어, 뭔가 풀렸어. 아, 다음에 일단은 수리하고 저기 다 빼고.
일단 여기다 세워놔.
어, 그러니까.
그냥 이렇게 딱 세워놔. 아이고. 아이고. 와! 이야, 최고인데.
어, 안녕하세요. 이 지훈이랑 재영이랑 다 있는데? 진짜? 네. 저기 재영 있고 지훈이랑 같이 왔.
에이, 그거 혼자 해라. Nice. Nice.
지켰어.
형이서 왔는데 재영이가 오더라고요.
그 뭐 후세이들이랑 한다고 자명.
아. 화이팅! 어이구. 헤이. 아! 똑같은 볼 넣었네. 일 번 들어가래, 배지. 골키퍼.
아,
<laughs>
일단 삼월까지는.
괜찮으세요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서 애들 또 코로나 또 옮았잖아요, 많이.
진짜로?
네. 그 일팔 일팔 아 거기
오케이. 야, 들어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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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사 대 일이다. 나이스.
아, 그니까 이제는 칠 일 격리도 안 할 것 같아. 그냥 마스크 무조건 쓰고 다니세요 막 이럴 것 같아.
그쵸.
심지어 그리고 또
덜 하게 넘어갔어요.
나 저거 갖다 놓고 와야 되는데.
<laughs> 이따 가서 들고 있다가, 어, 이따 저쪽으로 뛰어.
아, 들고 있다가?
일 번.
헤이. 나이스. 나이스. 좋았어. 헤이, 헤이. 해주요. 어휴. 헤이. 아! <laughs> 어, 나이스. 효준이 형, 여기 들어가.
헤이. 들어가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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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계속 계속. Nice. Wow. 와. 아, nice. 와, 씨. Nice. Hey. Nice, nice. 오! 와. 오. 어, 골대. 아이고, 미안. 괜찮으세요?
지금 돌아가고 있어.
저기, 저기, 저기 나가서 있는데. 가자. 와. Wow. Nice. Hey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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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Hey. 까비.
Nice. 아, 씨. Nice. 오메, 오메. 야, 해. 와, 씨. 오메. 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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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nice 드리블. 슛! 와, 까비! Nice. 화이팅. 어메! 가자. 오! 잘못 쳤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. Nice. 오케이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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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Nice. 혼자. 아, nice. 까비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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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기. Nice. 까비.
앞쪽에 가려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되는 게 하나 없는 그즘 날엔 건들지 마. 내버려둬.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거 무시하고 욕하는데 기가 쥐고 할 말 못할 바보는 아냐. 나 앞만 보고 갈래. 내 앞 좀 막지 마라. 나라고 맨날 재수 없을까. 어, 건들지 마. 얼른 비켜. 제발 나 좀 내버려둬.